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예.
더 오래 하셔도 되는데.
아, 예. 될 것 같은데 아직 안 해봤어요. 예. 예. 경제 발전의 그 역사에서 보면 어떤 나라가 30년 경제 성장을 한다. 이거 거의 기적 같은 일입니다. 예, 오늘날 보면 G20, 소위 OECD 선진국 나라들만 그렇게 30년 이상 경제 성장을 했었습니다. 연달아서. 근데 우리나라는 60년 경제 성장을 했습니다. 진짜 기적의 기적입니다. 후진국 중에서. 그래서 첫 번째 30년은 산업화 30년이라고 부를 수 있었는데 왜 하게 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제가 오늘 간단하게 정리하면 4.19 혁명으로 독재 정권을 무너뜨렸습니다. 부패 정치를 한번 청산했습니다. 그러니까 부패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국민들이 한번 보여주고 나니까 비록 그 뒤에 쿠데타가 나타났지만 그 정신을 살아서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일하면 굶지 않을 수 있다. 굶어 죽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정신으로 30년 동안 전 세계적인 역사에서 기적을 이뤘습니다. 그러나 30년이 되면서 힘이 다해서 독재가 결국 사회와 경제와 인권을 억압했고 노동자를 착취하면서 이렇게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끝나는가 싶었더니 한국은 다시 한번 혁명을 합니다. 진짜 대단한 나라입니다. 87년 6월 혁명. 혁명이라는 게 기존의 질서를 중간에 멈추게 하는 거잖아요. 내려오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6월 혁명으로 민주주의가 회복하면서 비록 이것도 이렇게 노태우 정부의 집권으로 굴절되었지만 그 뒤에 이 정신이 살아서 민주화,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직선 민주주의를 뽑는 하고 산업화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은 민주화까지 이뤄낸다. 그러면서 여기서 아까 이렇게 최태경 위원장님이나 이렇게 우원식 의원님께서 강조하셨던 노동자들에게 협상권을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장 안에서의 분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노동자들이 중산층으로 되어버렸습니다. 정규직 노동자들이죠. 이땐 다 정규직이었어요. 노동자는. 그렇게 되면서 경제 성장의 과실을 골고루 나누면서 놀랍게도 세계 역사에서 놀랍게 다시 30년 동안 경제 발전을 이룩합니다. 만든 걸 나누니까요. 그러나 다시 한계에 부딪히죠. 그리고 우리가 87년에 설계했던 민주주의에 한계가 있다라는 걸 드러나게 되었고 노동자들에게 권리를 부여했더니 아니 이제는 노동자가 아닌 사람, 노동자인데 노동자가 아닌 사람들이 다 생겨버렸어요. 비정규직 노동자, 불안정 노동자, 자영업자인지 노동자든지. 근데 이 사람은 아무 권리가 없어요. 노동자가 아니니까. 그래서 옛날엔 노동자들에게 부여했던 권리만 가지고는 이 사람들에게 경제성장의 과실이 나누어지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되면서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참 대한민국 국민은 위대한 국민, 다시 한번 30년 지나서 다시 한번 혁명을 합니다. 예, 87년 더하기 30년 하면 2017년이죠. 촛불혁명을 했습니다. 근데 촛불혁명으로 무능하고 부패한 새로운 이 시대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정권을 퇴진시켰지만 촛불혁명의 비전을 실현하지 못했고 그로 인해서 윤 정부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갈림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금부터 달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크루지 영감이 있어서 크리스마스 날 2050년으로 미래로 가본다면 그 미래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촛불혁명 이후 문정부 개혁 못하고 윤정부 집권했지만 그 다음 누구누구 정부에서 개혁에 성공해서 발전 경로에 올라서서 30년 다시 발전했다. 대한민국은 경제성장의 역사에서 90년 동안 성장한 나라, 발전한 나라다. 이렇게 돼서 세계 G7에 들어갔고, 또 하나의 이 스크루지 영감이 본 비관적인 세계는 2050년에 역사책에서 뭐라고 적혀 있냐면 촛불혁명 이후 윤정부 거치면서 발전 동력을 상실하고 30년 쇠퇴 경로에 빠져서 G7에 들어갈 뻔했다가 G20 바깥으로 밀려난 나라다. 안타깝지만 이걸로 대한민국의 발전의 역사는 이걸로 마무리되었다. 이런 두 가지 경제사 교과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미 쇠퇴 경로에 들어갔습니다. 물에 빠진 비유를 하자면 이미 발목까지 물이 찼어요. 그래서 마지막 찬스가 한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계가 드러나는데요. 정치적 한계, 선거제도. 우리는 87년에 왜 그랬는지 제가 참 죄송합니다. 87년에 교수 성명에 아주 신인 교수로 동참했던 사람 진짜 죄송한데 대통령 직선제만 하면 될 줄 알았지 결선투표제도 해야 되는 줄 몰랐어요.
결선 투표제 있었으면 이번에 이재명 대표 되셨죠.
음,
그거 몰랐어요. 이런 일이 있을 줄.
음,
그 다음에 국회의원 직선제를 뽑으면 될 줄 알았지 이게 비례적으로 선거해야 된다는 그 의미를 전혀 몰랐어요. 이걸 집어넣을 줄 몰랐어요. 그때 우리가 요구했으면 다 들어갔을 텐데. 사법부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예, 사법부의 국민주권이 사법부까지 미쳐야 된다. 이걸 몰랐고요. 행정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이렇게 인권 탄압에는 아주 절대 무소불위의 권한이지만 재정적으로 무능해서 관료들한테 휘말려가지고 아무런 예산 배정도 못하고 그렇게 될 줄도 몰랐고요. 지방 소멸을 이렇게 할 줄 몰랐고 왜 많은 나라에서 지방 자치분권을 연방제를 하거나 연방제 수준으로 강화하는지 몰랐어요. 그런 거 헌법에 하나도 못 집어넣어가지고 지금 민주주의 한계가 이렇게 드러나 버렸습니다. 예, 경제적인 한계 아까 말씀 다 드렸죠. 예, 안 해도 되겠죠. 특히 새로운 중산층, 그 다음에 부동산 불평등, 부동산 불평등 OECD 최고입니다.
음,
소득에 비해서 땅값이 제일 비싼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은 OECD에서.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발전 동력은 다 소진되었습니다. 인재 양성에 소진됐죠. 특히 그 중에서 에너지 전환 정책에서 이렇게 무시하면서 경제를 방치하는 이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너지 전환 정책만 잠깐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될지 잠깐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5년에 이제 경제 위기가 닥치는데요. 그 위기는 이렇습니다. 다른 모든 나라가 탄소 중립에 실패하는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35년이죠.
그러면 지구 온도는 2050년, 100년쯤에 3도쯤 올라간다는데 더 당겨질 것 같습니다. 3도가 올라가면 여러 가지 예측이 있지만 과학자들은 불확실성이 큽니다. 그러나 제가 좀 분명하게 그냥 좀 과감하게 얘기를 하면 그중에 한 연구는 3도가 올라가면 식량 생산이 50%로 준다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식량이 50% 준다는 것은 바다 물고기가 반으로 줄고요. 가축을 키워도 다 죽습니다. 가축에 무슨 전염병이 자꾸 돌아요.
아,
가축이 반 죽고 쌀과 밀이 안 큽니다. 죽어요. 비실비실 다 이렇게 무슨 병이 생겨서 죽습니다. 가물어 죽고 홍수 나서 떠내려가고. 그러면 그때 인구가 2050년에 100억 명인데 식량이 반으로 줄면 인구가 반까지 나눠 먹을 수가 있으니까 25억 명은 죽겠죠.
아, Oh my God.
그게 탄소 중립을 안 할 때 비용인데 지금 우리 현 정부는 이 비용을 모르고 있습니다. 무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선진국들은 기후클럽이라는 걸 만들기로 합의했습니다. 기후클럽이라는 건 이거예요. 클럽에 들어가려면 클럽 회원만 들어가죠. 공원에 들어갈 때는 아무나 다 가잖아요. 근데 골프장에 들어갈 때는 회원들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국제무역을 클럽으로 만들겠다. 회원만 들어가라. 회원 자격은 탄소 중립을 한 나라만 들어와라. 안 한 나라도 들여보내주긴 하는데 일시 입장료를 받겠다. 들어올 때마다 입장료를 받겠다. 입장료는 탄소 배출량 1톤당 100만 원씩 내라. 그러면 그게 언제 되냐? 힘 있는 나라가 탄소 중립할 때쯤이면 되겠죠. 그럼 힘 있는 나라가 어디냐? 미국, 영국, 독일 이 정도면 힘 있는 나라들이죠. 이 나라들이 다 35년에 전기 부분이에서 탈탄소가 완성이 돼요. 독일은 법으로 정했고요. 영국은 정부 칙령으로 발표했고 미국은 바이든 대통령이 발표했습니다. 그럼 세 나라가 전기를 탈탄소를 하잖아요. 그러면 전기에 탄소 들어가는 나라는 회원에서 배제하겠다, 클럽에서. 이렇게 되면 체제가 성립합니다. 할 것 같습니다. 35년경에 그 전부터 이미 징조가 있어요. 탄소 국경 조정제도 올해부터 유럽 시범적 실시됐고 RE100 운동이 지금 진행되고 있죠. 이런 건 그냥 이렇게 나팔수에 불과해요. 예비적인 조치들에 불과해요. 그러면 탄소 이 기후클럽이 되면 우리는 그때 어떻게 되냐면 윤석열 정부가 전기 부분 재생에너지를 20으로 줄였기 때문에 우린 20%예요. 5년, 물론 2030년에 5년이 남아있지만 5년 만에 이 사람들처럼 100%, 90%, 80%로 올리는 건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수출이 1년만 못하더라도 1년에 수출이 1,000조 원이에요. 지금. 1년에 수출로 우리가 250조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어요. 250조 원을 상실할 거예요. 그래 물어보면 삼성, SK, LG 물어보면 야, 너희들 걱정 안 되니? 재생에너지 걱정 안 되니? 걱정돼. 근데 우린 큰 걱정 안 해. 왜? 미국 갈 거야. 미국에 재생에너지가 있으니까 유럽 갈 거야. 그럼 우리 기업은 문제 없어. 한국이 문제죠. 대기업 다 떠나고 인재가 다 떠나고 나면 한국 GDP라는 건 그 나라에서 만든 소득이거든요. 그 나라에서 만든 GDP는 내려갈, 우리 기업이 만든 GDP는 남아있겠지만 기업이 만든 생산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략 부동산 가격은 지금의 한 30% 수준으로 폭락할 거다. 왜냐하면 지금 일본이 30년 불황하면서 정확하게 30% 이하로 떨어졌거든요. 동경의 집값들이. 우리도 이렇게 될 거다. 그러면 이런 나라에서 30년 뒤에 저는 죽겠지만, 예, 제 손자들은 또 여러분들의 아들들은, 아들, 딸들은 2050년에 어떻게 이런 나라에서 살아가죠? 이런 나라를 만들지 않을 수 있는 마지막 찬스가 한 번 더 있습니다. 이게 다음번 대선입니다. 2027년에 바꾼다면 7년 만에 유능한 리더가 나타난다면 바꿀 수 있을 거다. 예. 그래서 그게 기본사회고요. 예, 기본사회가 만약 우리가 된다면 이거를 뒤집을 수 있고 다시 대한민국의 발전을 할 수 있는데 비전이 있어야 되고 정책 즉 전략이 있어야 되고 조직이 있어야 된다. 지금 우리 기본사회 부산의 출범은 이런 조직을 만드는, 조직을 뒷받침하는 그런 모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사회의 비전은 아까 이런 식으로 좀 마련이 되었고요. 물론 당대표께서 이렇게 더 현실성 있게 발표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기본사회의 주요 정책은 저는 저로 얘기하자면 자꾸 늘어나는데요. 한 6가지. 기본소득, 그 다음에 이건 시장 이전, 아까 최태규 위원장님 참 대단하십니다. 정치하시면서도 언제 공부를 다 하셔가지고 <laughs> 또 이런 말씀을 하시고, 시장에서 교섭권을 갖는 을 기본권은 시장 안에서의 분배고, 기본 서비스 이런 것들은 시장 이후의 분배들이 많다. 그 다음에 이것이 지역 간 차별 없이 자치분권이 돼야 되고, 탄소 중립이 돼서 후속 세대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돼야 되고, 그러면 이러한 권리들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민주주의가 발전해서 정치, 사법, 행정, 언론 개혁이 이루어지는 그런 사회가 되면 좋겠다. 그리고 기본사회는 이 세계적인 전환의 시기에 이 냉엄한 국제 질서 속에서 번영할 수 있는 전략이고, 우리가 성공해야, 우리가 27년에 성공해내고 그 이후에 이걸 실현해내야 우리 후속 세대가 이 땅에서 번영된 삶을 살 수 있다. 우리한테 과제가 있다. 과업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기본사회위원회 출범식에서만 들을 수 있는 귀한 강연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